안녕하세요. 디자인 주식 유튜버 아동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래곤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요즘에 저희가 좀 붕 뜨는 <laughs> 면이 있어서 좀 방송이 원활하지가 않네요.
지난주에 노느라 좀 바빴잖아요, 우리.
네? 그렇게 공개적으로 얘기하지 말라고.
<laughs>
어쨌든 오늘 할 주식은 해외 주식인데 알파 메탈러지컬 리소시스.
음, 음, 네.
참 발음이 안 좋아요, 너무. 네.
아, 어렵죠, 이거.
이건데 이거 무슨 주식이에요?
일단 석탄을 주력으로 하는 광물회사, 에너지 회사입니다.
어? 그러면 요즘 시기에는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런데 여기 이 회사가 일 분기, <clears throat> 올해 상반기에 주가 상승률이 거의 한 탑 사인가 들었을 거예요.
이유가 뭐죠?
일단은 실적이 좋게 나왔어요. 의외로 작년에 석탄 가격이 미친 듯이 올랐어요. 광물이.
음.
그래가지고 뜻하지 않게 얘네가 실적도 전년 대비해서 한 삼백 퍼센트 이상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지금 얘가 시총이 삼조 천억 정도 된, 천팔백억 되는데 영업이익을 했을 때 사천억에서 오천억 정도가 나왔어요. 평소에 그렇게 안 나오다가. 그래가지고 사실 오른 것도 있고 좋았죠.
그러면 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제 뭐 유럽 쪽에서는 석탄은 일단 없애는 걸로 가고 있고 정책적으로.
음, 음.
근데 우리나라도 어쨌든 뭐 그 뜻 받들어 간다는 거고 미국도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 거고.
아, 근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석탄이 좀 많이 쓰여요. 그리고 중국도 석탄이 주력이기도 하고.
음. 아, 뭐 중국이야 뭐 탈 그거 잘 안 하니까 상관없는 거고, 그죠?
네, 네, 그쵸. 근데 생각보다 아직은 경쟁력이 꽤 있나 봐요.
아, 그런가요?
네.
음.
어쨌든 좀 보면은 알파 메탈러지컬 리소시스는 이제 버지니아 쪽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광산이랑 뭐 공장들 가지고 있고, 석탄이 그냥 메인이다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회사는 구조는 간단하고요. 그리고 매출액은 한 삼조 정도에 영업이익이 뭐 적자 흑자 왔다 갔다 하는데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그래가지고 삼조라고 하면은 사실 퍼가 한 육 정도 돼서 싸진 않, 그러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이 정도면 괜찮긴 한데, 그리고 보면은 이제 퍼가 삼으로 남은 거는 이제 최근 실적 반영하면 더 퍼가 낮아지는 것도 있고 피비알 이 점 오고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무난한데 주가가 한 최근 몇, 몇 년까지, 삼 년까지 내려가면은 거의 열 배 이상 오르긴 했어요. 주가가 쭉. 근데 이게 약간 금융이, 그러니까 주가 하락 크게 빠졌을 때 이게 다른 주식도 다 이런 식으로 오르긴 했는데, 문제는 지금 일봉을 봤을 때 좀 지지부진하고 좀 안 좋아서, 그리고 미국 주식 자체가 지금 다 빠지잖아요. 그래서 투자하기에는 오른 게 많아가지고 오히려 좀 하기가 힘들다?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만일에 이 주식이 미래에 생각을 했을 때 유럽 같은 데서 만일에 거래 정지 시킨다 그러면은 그냥 부도 처리되는 주식인 건가요?
음, 음. 말씀하시려는 거는 유럽에서 석탄 같은 그런 광물을 이제 안 하려고 하면은 오히려 이 회사한테 되게 경제 그 재무적으로나 위기에 오지, 오지 않느냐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네. 사실 오히려 유럽 쪽이 뭐 수출량이 많고 그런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그거 상관없이 <clears throat> 이 회사는 그냥 현상 유지?
아, 유럽뿐만 아니고 제가 말한 건 이제 어차피 대표적으로 할 거는 유럽이지만 유럽이 대표로 시작을 할 뿐이지 어쨌든 다 퍼질 거 아니에요, 전 세계로.
예. 음, 음. 그건 맞아요. 근데 석탄, 아니, 예를 들어서 석탄 아예 쓰지 말라 그러면은 망하죠. <laughs> 그럼 망하는 건 맞는데, 예, 예, 예.
아, 그럼 망하는 거죠.
그게 아니라면은 아직 쓴 데가 많아가지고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건 여기까지 하시죠.
네.
다음 할 주식은 에스티큐브 국내 주식인데 이거 왜 갑자기 미친 짓이 미쳐나 뛰어요?
네. 뭐 회사는 저는 사실 처음 봤어요. 처음 봤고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혁신 바이오 신약 항암 면역 치료제 면역 관문 억제제 이렇게 되어 있고 시총은 사천사백육십억 달러. 그리고 이제 기사를 보니까 이제 여기 회사 대표분이 최근에 이제 바이오 유에스라고 해서 암 같은 거 이제 좀 발표하고 그런 학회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여기서 좀 나름 회사에서 현재 잘 진행이 잘 되고 있다 발표도 잘 하고 그리고 약간 <clears throat> 진행이 잘 되고 있어서 계약을 또 외국에 할 것 같다 이러니까 좀 급등한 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뭐 하나 좀 들어왔더니 홈페이지에 혁신 신약 그리고 뭐 개량 신약 이런 거 하고 있다 이렇게 있고 회사 보니까 생각보다 오래됐어. 천구백팔십구 년 오래됐죠.
어, 그러네요. 팔십 년도에요. 음.
네. <clears throat> 막상 그렇게 크게 외국에 라이센스 아웃 중국 중국에 그냥 몇십억 한 거 빼고는 크게 보여준 게 없는 게 조금 애매하고 분야는 항암 면역 치료랑 항바이러스 치료제 분야 그리고 그 면역 관문 억제제 쪽 면역세포 쪽을 연구하는데 보면은 뭐 유전자 조작 방법으로 발현을 억제해서 면역 관문 타겟 탐색하고 단백질 당화 위치에 있는 결합하는 항체물 개발하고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지금 파이프라인 보면은 고형암 쪽, 폐암, 췌장암, 유방암, 고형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그냥 적어놓은 건데 사실 다 이렇게 하고 이제 글로벌 partnering 하는데 사실 partnering이 뒤에 보니까 partnering이 삼성바이오랑 한 것 같아요. 네.
음, 그것 때문에 뜬 건가요?
그건 옛날부터 하긴 했는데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어, 레퍼런스가 있다. 그래도 여기는 회사 보면은
음, 네, 망하나?
<laughs> 이제 매출액은 당연히 거의 없고 영업이익 보면은 생각보다 근데 바이오 기업치고 적자가 아주 크다고 할 수는 없어요.
없죠.
이백억이면 그냥 운영비용으로 다 쓰는 거고 임상을 아직 크게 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조만간 할 거란 소리잖아요, 따지면.
어, 맞아요. 그때는 좀 적자가 더 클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 이러고 약간 도, 도박성이 크죠. 지금 보면은 주봉인데 이 바이오 유에스에서 좀 약간 잘 결과를 발표하면서 주가가 지금 엄청 올라가지고 최근 이, 이 년 내 최고가거든요. 사실 여기서 베팅한다는 거는 무리에 시총이 사천억 회사라서 그래서 주식하기에 좋진 않고 그냥 이런 거 보면은 또 이제 그냥 암 학회라든지 이런 거 하기 전에 발표하는 기업 중에 괜찮은 기업 있으면 그냥 선투자 개념으로는 의미, 유의, 아, 괜찮은데 지금 시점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보면은 회사 매출액은 뭐 산업용 렌즈 이거 이런 이쪽 사업 빼거든요. 근데 바이오 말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쪽에서 매출이 조금 나고 있고 산업용 씨씨티비 렌즈 모듈이라고 해요.
음,
그래갖고 코스메틱 화장품 사업도 좀 하고 있고 의료 소모품 기재도 팔고 그리고 보면은 이제 아까 삼성 바이오로직스랑 뭐 항체 위탁 개발 생산 씨디오, 씨디오 계약도 하고 있고 그 얼마 안 됐네요. 이천이십 년이니까 그렇게 하고 있고 사실 아직까지 봤을 때는 저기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일 상 시험 계획, 그러니까 아직 뭐 삼 상 들어가는 그런 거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봤을 때. 그리고 주요 계약인데 보시면 주요 계약한 여기 회사가 이제 중국 회사예요. 계약 금액에서 이게 십억 정도 돼가지고 뭐 크게 큰 계약은 아니고, 음, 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 회사 미래가 있나요?
네. 미래요? 미래는 있어 보이긴 해요. 있어 보이니까 저기 많은 회사들이 이제 달라붙은 거니까 한- 하겠다고. 보통 면역 관문 억제제에는 아마 비엠사의 키트루다였나? 거기가 유명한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단백질을 그게 조절을 해가지고 암을 이제 억제하고 막 그런 거거든요. 근데 현재 에스티큐브가 가지고 있는 물질을 쓰면은 평소에 그 억제력보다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괜찮다라고 이 회사는 자체적으로 그 결과를 그러니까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효용성이 높다. 기사도 그렇게 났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아직까지는 이쪽 회사 말로는 미국의 여러 회사들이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고 계약하려고도 하고 있다. 딱 이 정도 기대감이 이제 높아진 상태. 그럼 올해 안에 그럼 계약을 하겠느냐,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결국에는 까보기 전에 모른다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독이 든 사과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겠네요.
음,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에스티큐브는 여기까지 하시죠.
네.
이번에는 주식 시황 할 건데 이번 주 시황 어땠나요?
네. 시장 요새 안 좋았는데 요새 하도 안 좋다 보니까 오히려 뭐 이번 주는 그래도 괜찮은 게 아닐까 그런 그렇게 느낄 정도예요.
네, 안 좋았죠.
근데 안 좋긴 안 좋아요, 사실 요새는. 그래서 그러니까 준비 안 좋은 가운데 이제 아 뭐 살 거 없나 이렇게 좀 보긴 했어요. 근데 바, 보면은 이제 뭐 금호석유 같은 경우가 시총 삼 조인데 매출액이 구 조짜리 회사거든요.
네.
근데 당기 순이익이 일조 구천억? 그러니까 아니 피비알이, 아 피이알이 거의 뭐 이밖에 안 되는데 괜찮지 않을까 그런 이런 생각이 좀 있다. 이렇게 보다 보면은 내려가는 중에. 근데 물론 이제 나중에 실적이 꺾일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서 근데 이런 회사 이런 주식들도 보면은 제가 단순 생각하면은 정말 괜찮은데 기관이나 외국인이 진짜 보시면은 막 몇만 주씩 던지잖아요. 외국인 십만 주가 넘고 그러면 사실 그분들도 다 이제 똑똑하게 배우신 분들인데 그분들도 다 똑똑하게 배우신 분인데 아무래도 더 떨어질 것 같고 뭔가 있으니까 이렇게 던지겠죠. 그래서 약간 재무적 괜찮다도 좀 막 섣불라, 섣불리 접근하기도 애매하고, 저 이거 보면서 특이한 게 뭐였냐면은 외국인이 이 안 좋은 장, 상황에서 보시면은 사 일 연속, 아니, 오 일 연속 매수를 했어요.
매수했네요. 네.
그냥 가격대가 칠십사만 원, 십사만 원 하다가 십사만 원까지 하다가 막상 십이만 칠천 원에 십만 원 던졌잖아요. 여기도 물린 거거든요. 그래서 외국인 믿고 지금 거래하는 것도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기간을 거- 거래를 했는.
응? 기관도? 아, 기관도 마찬가지야. 기관도 이제 잘 매, 매수를, 기관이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주가 떨어질 때 아무래도 연기금 기관들이 물량 받쳐주는 게 있죠. 방어를 위해서. 그러다가 또 이제 손절 라인 가고 꺾이면은 거기서 던져야 되기 때문에 다 믿, 마냥 믿을 수가 없어요. 계속 매수한다는 거를. 어쨌든 한 삼, 사 일, <clears throat> 삼, 사 일 매수하는 걸 따라 추가 매매하는 게 좀 힘들다. 이거 보면은.
그쵸.
보시면 차트도 이렇게 무너져서, 근데 이게 금호석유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무너졌죠.
그러니까 이렇게 재무적으로 괜찮은 회사들도 다 하루에 팔 퍼센트씩 이렇게 밀릴 수 있는데 다른 회사들도 지금 사는 게 맞냐라는 생각이 사실 들어요. 아, 우리가 아무리 좋게 분석을 한다 해도. 그리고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렸듯이 외국인 매매량을 보고도 사실 어려운 게 기본적으로 금호석유는 외인 보유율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회사예요. 아주 우량한 회사였고. 근데 단기간으로 보면 지금 십오만 원부터 해가지고 다들 손해이거든요. 우리도 지금 시점에서는 좀 몸을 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뭐 실적은 정말 좋죠. 매출 팔 조에 영업이익 일 조 오, 일 점 오 조에서 이 조 정도 생각되고 있습니다.
음, 망할 일 없으니까.
네. 이 조짜리, 이 조 두 번 나면은 시총 사 조 그냥 됩니다. 이거 사실. 비슷한 주식으로 효성 티앤씨인데 이거 월봉이거든요. 월봉 보면 이제 최고가 거의 구십만 원대부터 해가지고 삼분의 일 막 엄청 내리고 있는데 시총이 일, 일조 삼천인데 보시면은 퍼가 일 점 구예요. 얘도 보면은 <clears throat> 네, 매출 구 조에 뭐 올해로 봤을 때 한 영업이익 칠천억에서 일 조 정도 될 것 같아요.
좋죠.
그러면은 지금 화학 이쪽이 다 꺾이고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그래도 너무 낙폭 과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어요. 좀 잡아가, 잡아가고 있긴 한데 추매가 한 방에 다 사기는 그래요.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어요. 그리고 보면은 최근에 코스피 하루 대금 거래가 지금 사십사 조에서 오 조까지로 빠-, 엄청 빠졌거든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지금 시총 일 조 클럽들 시총이 다 감소. 이건 뭐 당연한 거고.
음, 어쩔 수 없죠.
네. 그래서 지금 다들 시총 쪼그라들고 있고 거래대금은 줄고 있어서, 그러니까 좋은 시황에서 좋은 주식을 발굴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게 발굴 주식이 좋긴 한데 어떻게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지금은 적극적으로 매수보다는 오른 거 있으면은 제가 제가 팔아서 현금 확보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래를 위해서.
네, 이상입니다.
음. 그럼 다음 주 전략은?
오른 거 있으면 팔자.
그럼 다 다음 주 전략은?
당분간? <laughs> 일단 아, 근데 저 생각하다가 아 너무 이- 그러면은 방송적으로는 사실 배우는 게 없잖아요. 어쨌든 그 아마 다음 주에는 그래도 시황에서 그런 생각도 했어. 사실 이제 지금 트렌드로 하면 우영우 테마주라든지 코로나 치료제 쪽 다시 테마 맞춰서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약간 다음 주 때는 상승한 거 있으면은 그쪽 테마로 맞춰서 좀 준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됐을까요?
음, 여기까지 하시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핑이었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